자, 영남알프스 입석대는요, 여기는 아무도 모르는 그냥 산이었습니다. 어, 우리들이 다 음, 개척을 했었습니다. 개척을 해가지고 입석대라는 그런 봉이 있었고요. 옛날에 팔십 년, 칠십 년대 어, 여 동네에 입석대 근처에 유골이 엄청 많이 발, 유골이 엄청 많이 음, 나타났다고 합니다. 그게 뭐냐 그러면 육이오 사변 때 어, 김원팔이가 울산으로 영남알프스로 와가지고 음, 그, 그 유해 것으로 추정된답니다. 음, 아무튼 자, 우리 입석대, 입석대 멋지지 않습니까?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, 자, 이천이십삼 년 해가 밝았습니다. 자, 우리 모두 음, 안전산행, 안전산행을 하셔야 됩니다. 안전사고 없는 한 해, 사고 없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안전산행을 기억하시고 기억하십시오. 위험한 장난은 하시면 안 됩니다.
자, 입석봉, 입석봉 정상에 올라가서 왔습니다. 해발은 팔백십삼 미터고요. 어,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안전산행, 안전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기예보에는 바람이 없었다고 합니다. 근데 실제 살아가시는 바람이 한 십 이상 부는 것 같습니다. 어, 항상 음, 저는 바람이 많이 불면 산에 가지를 않습니다. 영하 이십 도, 삼십 도 돼도 산을 가는데요. 바람이 삼 이상 불면 산에 가지를 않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음, 어, 기상, 기상에서는 분명히, 어, 바람이 없다 했는데 오늘, 어, 십 이상 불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사랑하시는, 음, 예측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요. 보온에 신경 쓰시고 안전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입석대 입석봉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기 이만큼 주었고요. 자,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지나갔고요. 이천이십삼 년이 왔습니다. 안전하고 슬기로운 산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산행도 수고하셨습니다.